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이번에 그 카드 사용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카드 사용, 과연 정말 필요한 걸까요? 어떻, 어떻습니까?
어, 당연히 필요하죠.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드 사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별로 이렇게 그렇게 썩 내키진 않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이 카드를 잘 쓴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돈을 많이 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한 달에 얼마나 쓰시는데요?
아, 물론 한 달에 물론 돈을 써야죠.
네.
당연히 경제활동하면서 쓸 수밖에 없지만 내가 그 경제활동하는 것 이상의 것을 더 써야지만 어떤 혜택을 볼 수 있고 약간 이런 쪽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아요?
네.
저는 약간 그런 쪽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음, 예.
네, 그래서 카드 사용에 대한 게 조금 이렇게 썩 내키진 않아요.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요?
내가 계획하는 소비만큼만 써도 카드 혜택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요?
네.
저는 그 혜택들이 과연 뭐가 있는지, 저는 이렇게 카드를 뭐 혜택을 잘 보고 이렇게 쓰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
그래서 이 혜택들이 뭐가 있는지, 뭐 교통카드 뭐 무슨 뭐 할인 정도 아니면은 뭐, 뭐 영화 할인 정도, 뭐 요 정도 말고는 뭐 크게 생각이 안 나요.
네.
근데 뭐 더 그 이외에 어떤 혜택들이 더 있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럼요.
음,
교통카드 할인에 영화 할인, 기본 중에 기본이죠.
음,
예.
음,
신용카드 포인트와 마일리지를 쌓아서 미국까지 세금만 내고, 그리고 뭐 유료 할증료만 내고, 왕복 항공권을 이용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음, 네, 네,
제가 얼마나 한 달에 쓰겠어요?
네.
뭐 많이 써봤자 뭐 남들 쓰는 만큼이겠죠, 뭐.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전에 많이 얘기, 얘기를 할 때 이 부분을 좀 얘기를 했었을 때 저는 이제 영화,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예,
근데 그 여행을 가는 데 있어서 내가 돈을 안 내고 마일리지만으로 간다? 저는 뭐 마일리지가 아무리 많이 쌓여도 백만 원 이상 넘어가는 이런 금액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돈을 더, 그러니까 마일리지 쓰면서 돈도 내야겠지.
예, 네,
이런 현실적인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현실적인 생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네,
단, 단지 마일리지만으로 내가 여행을 갔다가 올 수도 있는, 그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아직까지 크게 막 와닿지는 않아요. 제가 직접 써보지도 않고 마일리지 적립을 솔직히 해보지도 않았어요.
네,
제가 어떻게 보면 <laughs> 이 현대 문명의 어떤 그 기본적인 것을 좀 거스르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는데 오늘 그래서 잘 만났습니다.
음,
저희 둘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제 이 어떻게 보면 좀 이 카드에 대한, 카드에 대한 이런 좀 부정적인 시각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 또 카드 박사님께서 예, 조금 <laughs> 깨우쳐 주실 수 있는 예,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한 달에 카드를 한 백만 원 정도 쓴다고 가정을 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네, 한 달에 백만 원을 쓸지 이백만 원을 쓸지 삼백만 원을 쓸지 본인의 소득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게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쓰는 것과 어머니가 쓰는 것, 뭐 또는 아버지가 쓰는 것, 이렇게 가족 카드를 만들어서 포인트를 같이 쌓고 마일리지도 함께 만들다 보니까 훨씬 더 목표 지점까지 가기가 수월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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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카드라는 거는 이제 보통 이제 뭐, 어, 이렇게 뭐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일반적으로 혼족이라고 하죠.
예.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그리고 어, 제가 카드를 처음 만들었을 때가 이제 막 스무 살 한 뭐 초중반 때, 예, 이때 처음으로 카드를 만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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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교통카드 뭐 이런 기능들 하면서 만들었는데, 그러면서 카드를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별다른 혜택이나 이런 거는 잘 그냥 모르고 그냥 그 카드가 그냥 지금까지 쭉 이어졌던 것 같아요. 삼십 대 중반이 넘는 지금 시점까지.
음.
근데 그런 카드들에 대한 그런 기능들, 처음에 선택할 때 우리가 정말 나한테 맞는 혜택이 있는 카드인지, 이런 설정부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아, 중요하죠.
예, 그거 좀 설정을 좀, 어, 뭐 예를 들면은 좀 카테고리를 좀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대가 막 사회에 나왔을 때, 예, 선택해야 되는 카드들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최근에 또 이제 여행을 많이 가는 시즌이잖아요.
네. 음. 음.
뭐 회사에서는 이제 휴가를, 휴가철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여행을 갈 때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카드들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맞습니다. 어, 다만 내가 어느 가맹점에서 어떻게 소비를 할 계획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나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내 친구는 영화를 싫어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 영화 볼 때 이 카드 엄청 좋아라고 추천했는데 그 친구 입장에서는 전혀 쓸모없는 카드가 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대중교통을 많이 타신다면 대중교통 할인 카드를 검색하거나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카드 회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대중교통 혜택에 특화된 카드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체크카드든 신용카드든 상관없이요.
네.
그리고 뭐 대중교통도 조금 이용하고 뭐 영화관도 정말 가끔 가고 뭐 가끔 외식하고 뭐 학교 생활을 하면서 뭐 특별하게 소비를 많이 하는 게 없다라고 한다면 포인트를 쌓거나 마일리지를 천천히 쌓아도 괜찮죠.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이 휴가철이 있었어요.
네.
그죠?
네.
아직까지 뭐 끝나진 않았지만 휴가철 지나긴 했어요.
뭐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다 휴가철이죠.
음, 그렇죠.
내가 휴가 가고 싶을 때 휴가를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 맞습니다. 아, 전, 아, 전 아직 못 갔다 왔는데요.
예.
<laughs> 자, 근데 이 휴가철에 우리가, 어, 이제는 좀 가면은 굉- 어, 좀 혜택을 볼 수 있는, 예, 그런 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좋죠.
예, 그러면은 우리 또 카드 박사님께서, 어, 우리가 휴가철에 뭐 예를 들면은 여행 갈 때 뭐 이렇게 항공권에 대한 어떤 혜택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카드들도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휴, 지금까지도 엄청 많았고요.
<laughs>
네, 지금도 많고, 네, 앞으로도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만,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카드는 에스씨 스탠다드 차타드의 플러스 마일 카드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색깔은 좀 검정색에, 그죠?
어, 지금 화면엔 좀 검정색으로 나올 수 있는데 진한 녹색입니다.
네. 아, 진한 녹색이구나. 예.
네, 진한 녹색입니다.
음,
마일 카드 중에 조금 더 쌓아준다고 플러스 마일인 것 같죠?
네. 그럼 어차피 느- 이름만 들어봐도 왠지 뭐 이렇게 뭐 마일리지와 딱 연관이 되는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네. 네.
맞나요?
그럼요.
음.
우선 연회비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연회비라면 일 년에 내는 돈이 사만 구천 원, 그죠?
네, 네. 연회비 지금 뭐 많이 납부하십니까?
저 연회비 한 십만 원 내는 것 같아요.
아, 많이 내시네요.
근데 그만한 혜택이 없어요.
정말요?
네.
에이, 설마요.
근데 그게 연회비를 내면서 제가 바우처로 따로 뭘 받는 건지 그건 좀 따져봐야 되는데, 예, 제가 그것까지는 뭐 그렇게 따지진 않는 사람이라서, 예, 그냥 뭐 되는 대로 쓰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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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 년에 한 번씩 꼭 챙기셔야죠. 연회비를 내는 만큼 혜택을 더 받는 건데.
근데 저는 뭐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그런지, 예, 그러니까 뭐 챙겨야지 하고 이렇게 막 챙기려면은 너무 부- 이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네, 네. 네.
막 마음 심적으로 아, 내가 왜 해야 돼?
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당연히 하셔야죠.
대부분 남자분들이라면, 그러니까 남자분들과 남녀를 나누는 거 좀 애매하긴 하지만, <laughs> 예, 예, 좀 번거롭고 이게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뭐 챙겨야 돼?
네. 네. 번거로워하세요. 바쁘니까. 네.
막 이렇게 하는 경우 있으실 거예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별로 안 챙겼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카드를 정말 좋은 연회비를 내시면서 사용하고 계신 거고, 제가 연회비 얼마 내?
음,
라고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이 오천 원, 만 원, 많이 내봤자 이만 원?
음, 그래요?
얼마 안 냅니다.
저 엄청 내네요.
그럼요. 신용카드에 연회비를 내는 것만으로도 부담을 굉장히 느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 좀 사기당한 기분인데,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지금 가지고 계신 카드가 전국 어디를 가시든 케이티엑스 왕복권을 이용할 수 있는 바우처가 있는 카드예요.
그건 아니에요? 네. 제 카드가요?
예, 예, 예. 지금 주제와 좀 벗어나서, 아, 하긴 그것도 여행은 여행이니까, 예, 말씀을 드려도 되겠네요.
네.
블루 다이아몬드 카드라고 우리 카드에서 만든 정말 좋은 카드가 있습니다.
어,
근데 그게 혜택이 굉장히 좋아서 실제로 가지고 있는 그 카드는 단종이 됐고, 예, 두 번째 버전이 나왔죠.
네. 음, 음,
그래서 두 번째 버전이 나왔을 때는 그 혜택이 빠지고 다른 혜택들로 채워져서, 예, 블루 다이아몬드 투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쨌든 그 뭐 케이티엑스 타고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원이니까. 네. 네. 그럼요. 부산 가셔도 되고, 뭐 광주 송정 가셔도 되고.
그걸 왜 이제 말씀해 주시나요?
이미 알고 계신 줄 알았죠.
전 몰랐어요.
<laughs>
전 지금까지 한 번도 케이티엑스를, 케이티엑스를 탄 적이 없어요.
아, 저런.
제가 제 돈 내고 탔지 혜택을 보면서 타지 않았어요.
비행기 타셨나요? 아, 돈 내고.
비행기도 안 탔어요. 예, 제 돈 내고 탔어요.
네.
예.
뭐 이런 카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억울하네.
십만 원 연회비 내고 뭐 케이티엑스 부산까지 왕복으로 하면 제가 실질적인 금액이 얼마인지 몰라도 대략 오만 원, 육만 원씩 한다고 들었어요.
네. 음,
편도당.
음, 그쵸.
그쵸? 예, 그럼 십만 원 훨씬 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아, 또 그런 혜택이 있었다는 걸 제가 몰랐네요, 또.
예. 그리고 뭐 케이티엑스 탈 일이 없다라고 하면 그에 상응하는 뭐 포인트를 받는 뭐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음, 음,
제가 다 외울 수는 없어도 지금 당장 네, 그렇고요.
음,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씨 스탠다드 차타드의 플러스 마일 카드는 마스터카드 브랜드일 때 사만 구천 원, 그리고 비자 브랜드일 때 사만 구천 원, 유니온페이 브랜드라고 중국에서 만든 을련카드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국제적으로 통용하기 위해서 유니온페이라는 이름도 같이 쓰는데 유니온페이로 만들면 사만 오천 원의 연회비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